안녕하세요. 아이마이폰입니다. 에스디카드는 디지털 카메라, 휴대폰 등 장치에서 널리 활용하고 있습니다. 에스디카드에 저장된 데이터는 사용자에게 매우 중요하므로 손상되면 매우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. 만약 에스디카드의 데이터를 정말 없어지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? 오늘은 여러분에게 에스디카드에서 삭제되거나 손실된 데이터를 복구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같이 봅시다. 전문 복구 소프트웨어로 데이터 복구 성공률이 더 높여집니다. 피씨용 아이마이폰 디백을 추천합니다. 아이마이폰 디백은 사진, 동영상 등 천 가지 이상 파일 유형을 복구할 수 있고 삼 단계만으로 없어지는 데이터를 다시 뒤찾을 수 있습니다. 구체적인 사용법을 보세요. 먼저 공식 사이트에서 아이마이폰 디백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합니다. 맵 버전이 여기를 클릭하면 됩니다. 아이마이폰 디백을 시작한 후 에스디카드 위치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스캔이 시작합니다. 스캔이 완료되면 오른쪽에 분류나 위에 검색을 클릭하여 필요한 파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사진이나 동영상을 더블 클릭하면 미리 볼 수 있습니다. 복구하고 싶은 데이터를 확인한 후 복구 버튼을 클릭하여 컴퓨터이나 에스디카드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에스디카드 복구 과정에서 문제가 있거나 다른 문제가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저희는 대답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 앞으로도 계속 영상 업데이트 할 테니 꼭 지켜봐 주세요.